자, 그럼 나무 붙이러 Let's go!
너 나 무서운 누나야.
마초! 자, 오늘은 마초맨이 지난번 지었던 요 농막 있죠? 여기에 이제 데크를 한번 깔끔하게 깔아볼 건데, 사실 요 작업할 때 또 도우미가 있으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일 일꾼으로다가 아름다운 여성 한 분을 <laughs> 고용을 했습니다. 예.
마초!
마초!
안녕하세요. 저는 전 수영선수이자 마초맨과 문명 촬영을 함께한 지금 찬물 채널을 운영하고도 있고 카페도 운영하고 있는 박찬이라고 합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우후!
마초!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어떻게 일꾼으로 확실히 준비되셨죠?
보셨잖아요. 저 노동 잘하는 거.
맞아요. 네, 이분이 또 이렇게 소처럼 일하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예, 정말 한번 열심히 부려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막 시켜주세요. 마초 스타일, 찬이 스타일.
네네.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작업 복장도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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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일부러 버려지는 청바지와 워커
어, 어, 제 채널에 이렇게 또 아리따운 여성분이 나오니까 좀 약간 적응이 안 되네.
껴입고 왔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가봅시다. 예, 요 데크 어, 프레임부터 살짝 한번 짜볼게요. 그러기 전에 어, 안전교육부터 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출치 받으니까 나는
자, 요거는 굉장히 소리가 시끄럽기 때문에 귀마개를 이따 쓰시면 되고, 이거 이제 갖고 계시고 작업하실 때 이거 쓰시고, 이걸 꽉 조여야 돼.
안경 꽉 줘요. 움직이지 않게.
응, 꽉 조이고 여기 안전 버튼 있어요. 눌러놓고 눌러, 꽉 눌러.
눌러놓고 오케이. 어.
천천히 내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대신 얘는 고정한 장치가 없기 때문에 손을 여기다 둬야 돼. 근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 잘리지.
응, 손 잘리겠죠? 바보 아닌 이상 그렇게 할 일 없겠지? 웬만하면 손을 요쯤에만 놔둬.
어.
왜냐면 여기 가까이 괜히 잡았다가 나무가 튕기면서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바깥에, 여기, 여기가 라인이에요.
어. 오케이. 밖에. 응, 응.
이렇게 잡고 항상 멈추고 손 넣기. 윙 돌아가고 있는데 손 넣지 말고.
오케이.
그러면은 다칠 일 없습니다.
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읽어봐요.
마초맨 구독! 좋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이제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잘라주세요.
아, 진짜 귀여워. 네.
일단은 빨간 걸로 천칠백을 열 개를 먼저 잘라주세요.
오케이.
조심하세요. 안전작업.
네.
오늘 한 한 달 된 저거 같은데? 그러니까 무인도에서 저렇게 열심히 했어요. 뭐 방귀 낀 거예요?
어?
방귀 낀 거예요?
어?
방귀 낀 거예요?
방구를 어디 껴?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아유, 부르르. 그러니까 뭐 부르륵 이랬는데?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방귀 낀 소리 났는데?
아, 진짜 아니야. 나 이것 때문에 소리도 안 들려.
아, 진짜 방금 부르륵 이랬는데 피디님 들었죠?
네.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laughs> 아, 작업하다 방구를 껴요.
몰아가지 마. 아, 무슨 소리야. 내가 미쳤다고 여기서 방구 껴.
아무리 아무리 걸크러쉬라도 그렇지 방구는 좀 그렇다.
아, 방구 안 꼈다고.
아.
와, 열심히 일하는 사람 방구 낀 사람으로 몰아가네.
<laughs> 아니, 남의 채널 와가지고 방구나 끼고. 아.
아니, 야, 내가 방구를 언제 꼈냐고.
<laughs> 아, 진짜 부르륵 이랬어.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어, 뭐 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은데 분명히.
됐다.
눈 감아요. 다음 거 주세요.
네.
어, 너무 잘하는데? 후. 왜요?
그냥 나만의 강박 이런 거 있잖아. 그 빨간색 하나 더 하고 싶었어. <laughs> 어.
아, 깔맞춤! 아, 역시 또 미적인 감각까지 또.
<laughs> 맞아, 맞아.
이거 근데 전혀 보이지도 않는 부분인데?
그래도 그거 하고 싶었어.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아, 나 진짜 이런 일 하고 싶어. 마초 나 보조할까?
영입을 해야겠는데?
어, 우리, 우리 조회수를 두 배로 올리고 나 월급을 받자.
<laughs> 그래, 그러자.
<laughs> 네.
<laughs> 저기 끝에 잡으세요. 들고 절로 가세요.
네.
끝에. 자, 그리고 여기다 딱 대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나 용접기 세팅하고 용접봉 갈고.
네. 용접봉은 왜 가는 거예요?
에? 이게 줄어드니까 점점 점점.
아.
이거를 소모를 하면서 용접을 하는 거야.
어, 나도 이거 쓸래. 필요 없지만.
아, 그래요? 뭐 쓰는 게 더 멋있잖아.
<laughs> 아.
그리고 또. 됐고. 오케이.
와우.
자, 여기다 이제 이게 처지지 않도록 발통을 세워야 되니까 여기가 삼백칠십입니다. 사백으로 따져서 구백? 구백으로 어, 저거로 박아야죠.
이걸 박는 거야? 아예?
은색으로.
은색으로.
은색으로 구백을 네 포인트만 박아줍시다. 구백네 개. 전 여기 용접할게요.
네.
잘라주세요.
소주 일단.
아, 이 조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네요. <laughs> 그냥 주문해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다 잘라다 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일을 또 굉장히 잘하시네요. 역시 문명 멤버 대단합니다. 오. 자, 이렇게 해서 딱 판이 짜여졌어. 근데 이제 여기 밟아봐. 오, 밟지 마.
아, 밟아버려.
아, 살짝만 이렇게 해, 툭툭 쳐보라는 거죠.
<laughs> 아, 힘, 네, 힘이 조절이 안 돼서, 네.
어, 어, 그러니까 출렁출렁 거리니까 다리발을 여기다 퉁퉁퉁퉁 박아줘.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받쳐주는 거지. 그걸로 잡고 있을 테니까 통통통 때려가지고 깊숙이 박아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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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질하는 그런 게 있나요? 노, 노하우?
그냥 없어요. 그냥 때리면 되지.
이렇게?
내 손만 안 때리면 돼요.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네.
지쳤어?
아니?
벌써 지친 거야?
아니 무슨 소리지? 그렇게 나약, 나, 나약한 여자가 아니고요.
오, 좀 약간 불안하다. 근데 힘 빠진 것 같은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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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왜 이래?
기다려. 아이, 아씨.
언니 왜 이래? 아, 어, 언니 왜 이래?
어머 어머, 괜찮니?
<laughs> 끝으로 때려, 끝으로.
괜찮니? 괜찮니?
쇳덩이로. 어. 아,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줬어야 되네.
그럼 보여줘야지.
자세가, 자세가 벌써 이상해, 저거.
아, 보여줘야지. 보여주지도 않고 하라고 하면 어떡해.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자세가 이상해. 아, 맞네. 그렇네.
어.
카메라 앵글에 딱 잘 나오게 이렇게 몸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안 알려주고.
<laughs> 맞네, 맞네, 맞네.
안 알려주고 그렇게 막 하시면 어떡하는 거죠?
돌려, 돌려, 이렇게.
어, 오케이.
망치의 무게를 힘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워낙에 무겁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안 알려주고 나는 힘으로 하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지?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됐어.
됐어.
힘으로 하면 안 되고 저쪽 한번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내려갔어. 그렇지.
오, 아유.
이야, 이제 나오네. 이제 나오네. 그렇지. 자,
<laughs> 아씨.
자, 그럼 누나 이걸 해.
아, 되게 무겁네.
음, 내가 이거 한번 하고 누나 한번 치고.
어. 그래, 좋아.
오케이?
뚝딱뚝딱.
그, 그거 봤지? 인스타에서 봤지?
<laughs> 띵딴이라는 띵딴.
이거 띵땅 띵땅 하는 거 봤지? 그, 그러면 돼.
띵딴.
자, 간다. 타이밍 잘 맞춰. <laughs> 어, 조심해. 어, 조심해.
알았어.
다시. 그렇지. 이크.
에크!
이크.
에크! 부셔지는 거 아니죠?
자, 다 찌그러졌는데 이거. 괜찮아? 자, 그럼 이제 일단은 수평을 맞춰서 용접을 일단 해버리자.
어. 아, 오케이.
올려주세요. 데드리프트. 자, 하나, 둘, 셋. 이쪽으로, 이쪽에. 박창희 선수.
하나, 둘, 셋.
셋. 어, 조금 더. 아, 됐어.
빨리!
자, 가만히 있어요. 좀 버텨봐요.
<laughs> 많이 아니야.
어, 힘 풀면 아니야? 됐어? 잠깐만. 놔봐요. 오케이, 됐어.
아씨, 헐, 어.
<laughs> 보지 마요.
아, 너무 재밌어, 이거.
거기서 할 것은 춤춰요.
이 찌질기 소리 맞아서?
<laughs>
어, 이게 진짜 힘드네. 마초가 그냥 괜히 마초가 아니야.
아이, 처음 해봐서 그래.
아니, 처음 해보는 거하고 떠나서 이게 체력적으로 생각보다 되게 힘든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
오케이. 나오네. 확대하면 나오겠다, 충분히.
확대하지.
똥 싸는 표정 해야지.
아, 진짜.
저기 수평도 이제 봐야 돼.
네.
들어올려.
아, 이 정도면 맞잖아.
맞아?
봐봐, 이 정도 맞잖아.
에이! 안 되지.
아주 미세하잖아.
아, 대충 하려 그러시네, 또 이분이.
아.
기다려봐. 벌써 지친 거야?
아니, 하나도 안 지쳤어. 나를 뭘로 보고. 야!
밟아봐요 한번.
오씨, 완전 튼튼해.
튼튼하죠? 엄청 튼튼하죠?
네, 이거 나와요.
어, 벌써 튀겨. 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누나한테는 튀겨도 되는데 저, 저희 피디님한테 튀기면 안 될 거야.
어. 진짜 나쁘네요. <laughs> 진짜 못됐네요. 저는 괜찮다 이겁니까?
아, 그래도 함께한 세월이 있으니까.
그쵸, 함께한 세월이 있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쳐다보면 안 돼요 이거. 나중에 저 아다리라고 눈병 나.
자꾸 보고 싶어.
<laughs>
혹시 살짝 가리고 멀리서 보는 것도 안 돼?
아, 그래도 안 되지.
진짜?
이게 근데 다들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냥 보고 싶어 하더라고 그렇게.
그러니까 이 소리가 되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 같아.
<laughs> 에이씨.
너무 밝아서 눈병이 나는 건가?
그 광선을 많이 쐬면은 아다리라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눈물이 나. 그리고 눈을 못 떠. 양파즙을 그냥 하루 종일 누가 눈에 짜는 거야.
아, 진짜?
응. 진짜 나중에 적이 되니까 절대.
그렇게 해봤어요? 그거 경험해봤어요?
아, 그럼 걸려봤죠. 군대 있을 때 용접면 이렇게 좋은 게 없단 말이야.
어, 어.
군대에서 용접을 이거 없이 해.
어. 어.
이렇게 해.
어.
안 보고 어, 여기다 해야지 하고 눈 가리고 갖다 대는 거야. 그래서 안 보고 이렇게 한 감각으로.
어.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쳐다보게 되잖아.
어, 어.
그러다 보면 아다리 나가지고 이제 막 눈에서 양파 양파 좀 나오는 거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다리 걸리면 엄청 아파.
진짜?
음.
그럼 쉬었어, 그래서?
그냥 뭐 꾀병이라 그러고 또 다음날 일 나갔지.
어이씨, 못됐어.
<laughs> 자, 이제 이거 어, 요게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대주는 거야.
응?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아, 흔들리지 말라고?
더 이상 땅으로 안 들어가겠지. 이게 키포인트지.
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안으로 빨려 들어가지 않게 용접을 해주는 거구나.
그치 그치. 왜냐면 이, 이렇게는 박히는데 이렇게 용접해놓고 이거 오만, 오한마로 아무리 때려봐 절대 안 들어가지.
어. 안 들어가지.
응. 이때 중요한 거는 이거 자체를 좀 때려서 박아놓고 그 다음에 용접을 해야 돼.
용접.
이걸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누나 해줄 거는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어.
네 군데 다.
네 군데 다, 오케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바보 아니야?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때리면 편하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박바보입니다.
<laughs>
내가 좀 그런 그런 게 좀 딸려.
음. 후! 이제 한번 올라가 볼까 우리 둘이?
어, 기본 틀이 완성인가요?
이렇게 그렇죠?
와, 진짜 진짜 대박이다.
완전 튼튼하죠?
와, 진짜 대박.
아, 괜찮다. 튼튼하죠?
진짜 튼튼해.
어. 근데 이게 원래 더 좋은 게 밑에다 벽돌 깔거나 아니면 시멘트를 붓고 확실하게 하면 더 좋은데, 근데 우리 집 여기 땅이 워낙 딱딱해가지고 그냥 이 정도로 해도 충분해요.
이 정도도 괜찮다. 다음!
지금부터 뼈대 다 뗐으니까 나무로 쪼르르 깔아주면 돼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그럼 나무 붙이러 아, let's go.
Let's go. <laughs> Let's go.
<laughs> 자, 그러면은 방부목 잘라볼게요.
네.
들어 올려주세요. 무겁습니다.
우와, 씨.
물 먹었어, 물 먹었어.
우와.
에이, 왜 그래? 혼자서 이런 거 옮기고 다녔잖아요, 무인도에서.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laughs> 굉장히
그래서 이거를 딱 맞춰가지고 열을 맞춰가지고 같이 자르는 거구나.
한 방에 그냥 나 원큐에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귀찮은 건 딱 필색이지.
어.
삼천이백사십.
삼천이백사십 맞습니다.
저쪽 살짝 들어주세요.
어.
<laughs> 이렇게 불편하게 들고 있어. 그냥, 그냥 밑에만 살짝 받치면 돼. 너무 그렇게 들 필요 없어요. 편하게 있어요, 그냥.
어.
백이십이 천칠백을 채우려면 얼마나 있어야 되지?
백이십이, 천칠백을?
천칠백.
백이십?
백이십이 천칠백을 채우려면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일단 잘라보자.
맞아?
열일곱 개가 아니라
아니지, 열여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만 잘라보자.
열다섯 개.
저 다섯 개니까 세 묶음 자르면 돼.
어.
<laughs> 더맨 더먹어.
아, <laughs> 바보들, 바보들 일만 잘해.
이런 거 조수가 하는 거야, 조수가.
알겠습니다. 시켜만 달라고요.
동작 봐라. 좀 잘라볼래요?
어.
심심하지?
어.
이런 것도 언제 해보겠어.
맞아, 잘라볼래. 안경 주시고요.
가봅시다.
Mm. It's a little bit crazy. You're suddenly blurry now. I wonder if anything was real. All our history's hazy.
자, 이렇게 해서 나무를 딱 재단해 놨으니까 그냥 깔면 돼요. 깔고 타카로 통통통통 해서 임시 고정하고, 그 다음 이제 막 피스 박으면 돼.
응.
그게 진짜 힘들어, 근데.
피스?
어, 이제 아직 힘든 게 지금 여태까지 힘들었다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힘들 거니까.
아직 안, 안, 안 나왔어? 나 이미 체력이 그 빵, 거의 빵인데?
어. 아니, 할 수 있어요.
아니야? 알았어.
할 수 있어요.
이게 원래는 울퉁불퉁한 게 위로 오게 미끄럼 방지처럼 쓰는데 이게 오히려 더 미끄럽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 있죠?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어, 오히려 이 밋밋한 게 더 좋다고 해요. 저도 어디서 주워들은 건데 시공하실 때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박아볼게요. 자, 이거를 다 덮기 전에 여기 상자리를 내가 알아야 돼요. 여기에 상에 들어가 있다는 걸 알아야 이제 나중에 여기다 못을 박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자리를 체크해 줍니다. 여기다 이렇게 여기 상자리가 있다. 싸주세요. 가운데다 한 방만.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또 있어. 이런 타카핀으로 나무 사이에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Why?
나무가 계속 수축하고 팽창하면서 그 간격을 여유롭게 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딱 맞죠?
오, 딱 맞아요.
오! 좋다. 멈춰! 아, 제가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좀 문제점을 발견해가지고 부랴부랴 이렇게 나왔습니다. 원래는 말이죠, 이 방부 데크를 깔 때는 절단면이 서로 마주보기 한 장, 그리고 원장 한 장, 그리고 다시 마주보기 한 장, 원장 한 장, 요런 식으로 이제 차차차 나가야 되는데, 제가 또 아름다운 여성분이랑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아주 정신줄을 놨는지 그냥 일자로 쫙 나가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 예, 이렇게 밟았을 때 하중이 전체적으로 이 절단면에 가해지면서 나중에 이게 부식이 됐을 때 그냥 쭉쭉 부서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단면 다음에 원장을 놔둠으로써 여기에 하중을 조금 더 버틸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아이고, 이래서 남자는 여자를 조심하라는 겁니다. 예, 여자를 조심합시다, 여러분들. <laughs> 농담이고요. 제 실수입니다. 제 실수. 혹시나 또 제 거 따라서 시공하시다가 아, 마초맨이 이렇게 될까봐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시 타카질하러 알라스코. 어우,
와, 근데 진짜, 진짜 이뻐. 이게 내가 만든 거야?
그쵸.
같이 한 거야, 이거?
아, 누나 다 했지. 누나가 다 했지 뭐. 나는 오늘 계속 구경만 했지.
아, 진짜 재밌다. 근데 이거 나 적성에 좀 맞는 것 같아.
어떻게 성취감이 좀 느껴져요?
어, 주말마다 어떻게 알바 뛸까요?
<laughs> 좋지 좋지.
<laughs> 근데 그 조수의 능력이 되는 것 같습니까?
아, 충분하죠. 너무 잘하시는데. 항상 무인도에서도 그랬고 항상 잘하셔.
어.
아, 이거 보고 또 팬 막 생길 것 같은데. 찬물 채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찬물
재밌는 영상 되게 많아요, 그죠?
열심히 할게요.
<laughs> 이따가 또 이렇게 오늘 일하셔가지고 제가 저 작업실에서 멋있는 쇼케이스 하나 만들어 드리게 해가지고.
<laughs> 제가 그걸 목적으로 왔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죠?
피스 총 몇 개 박아요? 한 백 개 박아요?
한 백 개는 박아야죠.
와우, 백 개.
가봅시다.
어, 혹시 점심 한번 시키고 피스 박은 건 어떨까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배가 너무 고파요.
어, 양장피랑 짜장면?
어, 너무 좋아요.
오케이. 시키고 먹읍시다.
아, 오케이, 좋아요.
어.
내가, 내가 사줄게.
제가 살게요.
내가 사줄게. 씨, 까불지 마.
아, 제가 살게요.
저, 너,
오늘 이렇게 또 일 부렸는데 어떻게 내가 안 사.
저거 저 재료비 네가 내. 저거 재료비 네가 내.
아하. 재료비 제가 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짜장면 산다고.
아이, 싫다고.
아, 나도 싫어. 이씨. 짜증나지 마.
아름답다, 아름다워. 누나 이거 빼도 돼.
응, 다음 주. 그래?
안 불편해?
아니, 이쁠라고 하는 거야.
아, 그래?
어, 몰랐지.
여기다 하면 더 귀여워.
내가 어.
프랑켄슈타인처럼. 어.
장난해? 지금 이거 장난하냐고. 너 죽고 싶어? <laughs> 너 나 무서운 누나야.
피스 박을 자리를 알아보는 거죠.
어.
잡아.
잡아? 어디? 여기?
끝에 쇠.
어.
잡아서 걸어. 아까 그 마킹한 데다.
어, 뭐야?
됐어요?
어. 와! 너무 멋있어!
<laughs>
<laughs> 너무 멋있어! 어.
생각보다 리액션이 좋으시네요.
어.
마지막. 오케이.
끼고
비가 와요.
누르고.
손 위에 누르고 쭉. 아, 그러니까 이게 수직이 딱 맞아야 돼.
와우. 오케이.
다 봐봐. 이게 이렇게 돼서도 안 되고 이렇게 돼서도 안 되고 수직으로 쭉. 수직으로 내려. 더. 꼭 눌러. 아, 됐어.
어, 아, 씨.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그냥 쭉쭉쭉 박으면 돼요.
어. 그냥 못을 좀 가운데 놔두셔야 돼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하나에 두 개씩 다?
<laughs> 하나에 두 개씩 끝쪽으로 이렇게 박으면 돼요. 너무 끝쪽은 안 되고.
아. 딱 좋아.
끝났다! 만세! <laughs> 아이고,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어지러워. 아, 너무 힘들어요.
박수, 박수. 와, 찢었다, 찢었어. 후! 야.
아.
<laughs> 열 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 몇 시예요?
<laughs>
세 시 삼십 분. 그러니까 한 네 시간, 밥 먹는 시간 빼면 네 시간 만에 이걸 만든 거예요.
밥 먹는 시간 빼고.
엄청 빨리 한 거야.
잘한 거야?
아, 근데 저 혼자 했으면 진짜 그 정도 못했어요.
진짜?
어, 진짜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도움이 됐나요?
아, 잘 끝났습니다. 아주 도움. 이거 봐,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볼까?
<laughs>
누나 해봐요. <laughs> 어, 네, 튼튼하죠?
너무 좋아.
튼튼하다니까. 이게 제가 구십 킬로그램예요, 구십 킬로그램.
너무 좋아. <laughs>
우리 둘이 같이 뛰면 몇 킬로지?
구십 킬로그램? 아, 그럼 막 백삼십?
<laughs> 백삼십이면 어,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백사십?
오케이, 오케이. 백사십? 한번 뛰어볼게요.
어?
하나, 둘, 셋.
<laughs> 좋아, 좋아.
아, 이 정도면 뭐 게임 끝났지 뭐.
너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마초맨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유튜버 찬물인가?
<laughs>
네, 같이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앞으로 여기다가 멋있는 온천 만들어서 다음에 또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가, 종종 찾아주세요.
네네네. 마초? <laughs> 마초?
맞죠?
마초, 조, 조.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마초맨 화이팅!
<laughs> 나, 네, 감사합니다.
호이 호이!
네, 좋아요. 포즈 마음대로 취해주세요. 역시 마델이라 다르시네. 아, 좋습니다. 응? 이거 괜찮다.
어, 이런, 어, 이런 느낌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빨리 와, 빨리 와.
아, 죄송합니다.
이 사람아, 이거 쇼케이스 값이, 이거 노동값이 내가 봤을 땐 더 비싼 것 같아.
이제 나, 아 이제 나, 나 내 건 끝났으니까 대충 하려고요.
아, 제대로 가르쳐, 야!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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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교육값으로 내가 저렇게 일했는데 가르쳐줄 건 제대로 가르쳐줘.
알겠어요 알겠어요.
Live forever. And when you figure it out, you take a good look around. Every sight and sound the same, only better.